안녕하십니까. 당원동지 여러분, 노동당 당원동지 여러분, 노동당 당대표 이용길입니다. 노동당, 우리의 새로운 당명 노동당. 동지 여러분 어떻습니까? 멋집니까? 지난 육이삼 정기 당대회와 이번 칠월 이십일 임시 당대회를 통하여 우리는 새로운 당명을 정하고 그리고 강령과 당헌을 제정하였습니다. 이제 새로운 당헌에 따르는 당규를 논의하게 되고 또한 새로운 강령에 따른 당의 장기 성장 전략안을 금년 말까지 논의하게 됩니다. 이로써 일 차적으로 우리가 그동안 진행해왔던 재창당의 과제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재창당 과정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신 당원 동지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토론과 논쟁의 과정에서 서운했던 마음들을 이제 내려놓고 노동당 깃발로 하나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의 새로운 강령은 당의 이념과 지향을 생태주의, 여성주의, 평화주의, 그리고 소수자 운동과 결합된 사회주의로 명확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실현할 중기적 계획으로 평등, 생태, 평화, 공화국 건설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 벅찬 과제들을 실천하고 투쟁하기 위하여 우리는 함께 가야 할 것입니다. 재창당 과제는 마무리되었으나 실질적인 재창당은 이제 시작이어야 한다. 그러한 생각입니다. 당원 동지들과 함께 새로운 당명 노동당의 이름으로 노동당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